안녕하세요. 신미부동산이에요. 오늘은 용강리 푸르지오로 한번 와봤거든요. 여기 지금 일주일 내로 백 개 넘게가 거래되고 있대요. 여기 평수는 이십오, 서른네 평, 마흔세 평. 계약금은 딱 일천만 원만 있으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해요. 이 차 계약금은 대출 받으면 회사에서 이자를 대신 내준대요.
내가 너라면 다 알아볼 텐데 널 위할 사람 찾아낼 텐데 지난 오랜 시간 너의 그 빛을 지켜온 나라는 걸.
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중도금 육십 퍼센트 무이자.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관심 있는 분들은 신미인한테, 알겠죠? 안녕!
내가 너였다면 참 행복할 텐데 한 사람을 다 가졌으니까 둔한 바보도 눈치챌 그 사랑을 너만 왜 모르니?
너를 바라만 바라만 본다. 왜 좋은 이름만 부른다. 보고 싶은 맘에 너를 향.